골마지 걱정 없이 김치를 담으려면 절여진 배추를 물로 씻지 않아야 합니다. 애써 살균한 것이 말짱 도루묵되고 잡균은 더 깊이 파고들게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먼저 배추를 절이기 전에 깨끗이 씻어주고요. 절임 소금은 딱 간을 맞출 정도만 사용합니다. 절이고 씻지 않을 거라 너무 짜면 안 되겠죠? 배추무게 3% 정도 소금이면 간도 맞고 절임도 잘 됩니다. 소금은 줄기가 먼저 절여지도록 밑둥 줄기 부분에 골고루 뿌리고요. 김치통에 담고 뚜껑을 닫아서 놓아둡니다. 2시간쯤 지난 후 이렇게 통을 뒤집었다 돌려놓고요. 한두 시간 간격으로 통을 뒤집고 굴리기를 반복합니다. 배추에 소금물이 골고루 닿게 하는 거죠. 이렇게 두세 번 하면 어느새 배추가 절여지게 되는데요. 보세요. 잘 절여졌죠? 이렇게 하면 일도 쉽고 김치의 맛과 영양이 훨씬 좋아지게 되는데요. 배추에서 나온 수액이 들어있는 이 절임물까지 그대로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절임물을 양념 재료에 부어주면 양념의 간도 맞춰지고 김치의 시원한 맛이 배가 됩니다. 별 양념 하지 않아도 깔끔한 감칠맛이 아주 좋더라고요. 또 절임물에 녹아있는 유기산은 항균작용이 있어서 골마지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절인 배추는 씻지 않고 그대로 양념을 발라 김치를 담는데요. 김치를 담을 통은 절일 때 사용한 김치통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처음 배추를 씻을 때부터 쭉 이 김치통과 함께 해왔는데요. 이렇게 김치통 하나로 씻고 절이고 김치까지 담으면 단촐하고 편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살균 소독입니다. 고농도 소금물이 배추와 함께 김치통 내부를 샅샅이 살균해 주거든요. 골마지 예방에 절인 배추와 함께 김치통의 살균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플라스틱 통은 이전에 담았던 김치의 흔적이나 잡균이 더 잘 남게 되는데요. 살균은 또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매번 새 김치통을 쓸 수도 없고요. 새 것은 또 새 것이라서 발생하는 문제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절일 때 함께 살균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아주 효과 만점입니다. 물론 더 좋은 방법으로 김치통을 소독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절인 배추를 소금으로 살균하는 이유가 있듯이 김치통을 배추와 함께 절임 소금으로 살균하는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김치 발효에 적절한 환경을 갖추기 위한 코드 맞춤 작업이랄까요? 아무튼 절인 배추와 김치통은 같은 조건의 균 분포도를 가지게 되겠네요. 발효에 필요한 균만 남기는 걸로요. 이렇게 김치를 담았다면 이제 실온 숙성 차례입니다. 김치를 바로 냉장고에 넣지 마시고 잠시 실온에 두세요. 유산균이 깨어나길 기다리는 거죠. 잡균이 들어와 번식하기 전 유산균이 먼저 세력을 뻗어 대항을 해야 하니까요. 실온 숙성하지 않고 바로 냉장 보관한 김치가 물러지고 쓴맛이 나는 이유가 이 원리 때문인데요. 특히 초기에 나타난 류코노스톡은 아주 중요합니다. 김치의 시원한 맛과 톡 쏘는 청량감, 그리고 좋은 향까지 만들어내는 1등 공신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글에 올려두겠습니다. 실온 숙성 후 냉장고에 넣을 때는 적당한 용기에 옮겨 담으셔도 좋습니다. 유산균이 활성화되었기 때문이죠. 어떠신가요? 김치 담기가 훨씬 쉽고 재밌어질 것 같지 않나요? 맛은 또 얼마나 좋을까요? 깊은 항아리에서 방금 꺼낸 것 같은 잘 익은 김치의 시원칼칼한 맛을 여러분도 꼭 한번 즐겨보세요.